老王，你再给我加个这个吧。我刚才以为在这儿呢，没看到。
와, 밥 엄청 잘 먹었다. 오늘도 학교. 하늘이 좀 맑아 보이지만 어제 오늘 모두 미세먼지 빨강입니다. 뭐야, 엘리베이터가 혼자 열렸어. 나를 맞이하기 위함인가? 아, 지금 3동 공사하느라고? 저는 교무실에 가서요. 내일부터 수업 준비 빡 하고, 한국미술교육학회 다음 주 토요일 날 발표가 있는데요. 그거 좀 뽑아서 편집할 거 있나 다시 쫙 보고, 오늘의 목표는 거기 시내에 나가는 겁니다. 화이팅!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시내 가는 버스가 15분 뒤에 있다고 해서 부랴부랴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수업 준비는 집에 일찍 돌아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내가 행복해야 수업이 즐겁기 때문이죠. <laughs> 그러면 이제 시내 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뿅!
괜찮아, 그치?
아, 그니까.
타고서 나중에 차량비는 받으면 되니까.
나 어제 시내 오면서 바보짓 했잖아.
시내 왔어, 그지?
시내 어제 그 꽃다발 만들어 왔다 갔거든.
와우.
파빌리온 3층.
파빌리온 3층입니다. 녹차.
파빌리온에 왔습니다. 와, 일요일에는 여기 와야겠다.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를 왜 이제 알았을까? 와, 맛있겠다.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이제 개발구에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일요일마다 시내에 나와야겠어요. 아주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먹을 게 너무 많아. 이런 즐거움을 이제야 알다니. 이제부터 일요일은 노는 날입니다. 노는 날. 요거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다음번엔 여기다 넣어달라고 도전을 한번 해볼까나? 자, 열일 시작하겠습니다.